자, 다음에 홍준표 이야기를 잠깐만 할게요. 나 놀라운 사람 발견했어요. 대구 북구을 당협위원장에 지원을 했대요, 홍준표가.
아, 진짜 뻔뻔. 진짜 어떻게 안 부끄러운가 몰라요, 진짜 이거.
셀프로 안 구하잖아요, 이게.
그런데 홍준표는 지금 나는 국회의원 나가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당협위원장만 신청한 거다.
<laughs>
아, 그게 더 웃겨.
그래서 그거 아니에요. 결혼은 하는데 자진 않겠다. <laughs>
손만 잡고 자겠다?
하지만 아이는 낳을 거야. <laughs>
그러니까 이 홍준표의 말의 쉴드는 되게 웃겨요.
예.
그러니까 지금이야 이제 홍준표 말은 워낙에 말을 뒤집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때 가서 또 어떻게 생각이 바뀔지 모르겠지만 자기가 원래 대구에서 나고 자라고 해서 대구에 대해서는 마치 고향 뭐 이런 개념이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여러 번 공천 신청을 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서울에서 했잖아요. 그 지금 민병두 의원 지역구인 동대문에서.
예, 동대문, 예.
그러다가 대구의 유해는 당협위원장 잘라내고 하는데 봤더니 대구 북구에 자기가 당협위원장을 신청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번에 당협위원장 뺏긴 사람들이 자유한국당 국회에 가가지고 막 기자회견하고 난리가 났어요.
유여해는 어떤 심정일까요?
유여해가 오늘 발표한 게 있어요.
예.
저 유여해 앞으로 최고위원회의에 참석하겠습니다.
이것도 뭐야?
<laughs> 1월 4일에 윤리위원회에 재심 청구했다네요.
아, 진짜 엉망, 엉망. <laughs>
그러니까 놀라운 사람이에요. 당협위원장만 가져가고 국회의원 선거 출마 안 하겠다는 게 말이야 막걸리야. 실제로 지금 나는 국회의원 출마를 할 생각은 없다고 이야기하지만 대구에서 무슨 정치를 하는데 그게 당협위원장을 갖고 있는 것과 무슨 상관이 있어요. 당협위원장은 이를테면은 어떤 공천권 행사 부분도 있고 현역이 아니라도 근데 그렇게 활동을 해.
예.
만약에 당협위원장이 돼서 그래서 총선이 다가오잖아요. 그러면 그 지역에서는 홍준표 스스로는 국회의원 공천 신청을 안 하고 당협위원장만 하겠다는 게 그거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홍준표의 어떤 정신세계를 약간 들여다볼 수 있는 게 굉장히 불안해하는 거죠. 자기 일자리 문제 때문에.
맞아요.
이게 언제까지 <laughs> 지금은 당대표를 계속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내려놓으면 다음 일자리를 어떻게 연결할 수 있는 징검다리를 하나 놔야 되는데 거기에 하나 뭐가 좋을까라고 가장 좋은 수를라고 이제 찍은 게 여기인데 알고 보니 죽을 수가 된 거죠. 대구 사람들이라고 홍준표가 이렇게 부끄러운 짓을 하는데 그게 좋아하겠어요, 그거를? 아무리 그 보수의 표밭이라고 하더라도.
거기서는 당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나가오는 건데 왜 민병두 의원 지역구에 한 번 더 가지? 자기가 떨어진 사람. 그 정도의 배포가 없어. 당선 확실한 곳에.
동대문 다시 못 가요. 동대문에서 얼마나 쌍욕을 많이 들었는데요. 제가 홍준표가 동대문 지역구 의원을 할 때 그 지역 주민이었거든요.
아하.
그래서 홍준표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선거할 때. 민병두 의원이 당선되던 그 선거에서 그 동네 사람들한테 홍준표 욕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입에 담지도 못할 막 그런 이야기들을.
그러니까 말과 입이 다르다 그럴까요? 실제로 우리가 그런 이야기 했었잖아요. 안철수 부산시장 나가라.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적진이라고 느껴지는 곳에 가서 지더라도 가서 싸워라.
예.
그러면 그게 당대표들이잖아. 안철수도 그렇고 홍준표도 그렇고. 그러면 그게 주는 파급 효과가 있단 말이에요. 예전에 어떤 국회의원, 장영달 국회의원인가 하는 분이 그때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경상남도 어디에 정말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곳에 공천 신청해서 출마하고 그런 걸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지역 간 상호 화합을 위해서 그것도 명분을 갖고 가서 열심히 싸워주면 당원들이 분기탱천하고 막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런 게 없어. 그리고 지금 홍준표는 당대표를 어쩌면 지방선거 끝나고 내려놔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가 한 말이 있단 말이야.
예.
지금 현재 단체장을 갖고 있는 지역에 한 석이라도 뺏기면 내려놓겠다 그랬어요. 인천. 다음에, 아니, 경기는 아니지.
경기.
경기는 당이 다르잖아요.
아, 아.
그러니까 인천하고 대구, 경북, 부산, 경남, 울산 이렇게 6개 지역인데 그 지역에 한 석이라도 뺏기면 내려놓겠다고 했으니까 실제로 그 말을 번복하기 좀 힘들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음, 음,
예를 들면 홍준표가 안보를 할 수 있는 방법은 TK, PK를 다 쓸어가는 거라고 봐요. 인천은 잃어도 내가 봤을 때 홍준표가 물러날 가능성은 없는데 그 정도만 지켜도 되는데 그 정도에서 한 두 석 정도는 뺏길 가능성이 있는 상태다 보면 그러면 이제 야인이 되잖아.
음, 음,
국회의원도 아니고. 그러면 정치적 목적으로 당협위원장 자기가 대표일 때 꽉 그 자리를 잡아놔야 나중에 어떤 공천에 있어서도 유리한 조건을 잡게 되는 부분.
음.
정말 비열합니다. 우리는 결혼을 하겠지만 잠잘 생각은 없다.
하지만 아이는 낳을 거야. <laughs>
이 홍준표가 당협위원장을 신청한 거에 대해서 진선미 의원이 페이스북에 이렇게 썼습니다. 홍준표 대표가 우리 당 홍의락 의원님 지역구인 대구 북구을 당협위원장에 공모해서 험지 아닌 안이한 선택이라는 비판을 받는다고? 그 당 쪽에서나 그렇지요. 제가 보기엔 또 무모한 선택인 듯. 우리 홍의락 의원님 완전 세요. 이렇게 올리셨.
아,
붙으면 거기서 처절히 그냥 깨지겠는데요.
그 당의 그 지역구 국회의원들이 있는 곳은 차마 못 가고 그쪽 현역이 민주당인 그 지역구를 택한 거군요.
예.
홍의락 의원님 정말 셉니다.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멋있는 분이에요.
그게 그분이 컷오프 당했었어요.
예.
김종인에 의해서.
예.
김종인 개새끼.
그러다가 무소속으로 나가서 당선돼가지고 다시 복당한 케이스인데
예, 예.
예.
실제로 김부겸 장관하고 홍의락 의원 정도가 대구에서 그 당시 야당 간판으로 당선될 수 있다는 건 어마어마한 거죠.
그렇죠.
그 지역에서 신임이라 그런 게 엄청난 거죠. 그러니까 이미 홍의락 김부겸의 당선은 어쩌면 가장 대구 경북의 민심이 무너졌다는 대표적인 증거이기도 해요. 그 선거에서 그 정도 상황이 벌어지면 박근혜 정권 자체가 완전히 국민들로부터 신임을 잃었다라고 보는 게 맞거든요.
거기에 자기가 보기에는 홍의락 의원을 이길 수 있다라고 우선 알박기를 들어간 것 같은데 이게 이제 홍준표의 정치 생명을 완전히 끝장낼 수 있는 최고의 악수가 될 것 같아요. 아, 좋은 수인가?
그러니까 홍준표가 대구에서 그 마지막 정치 인생을 마무리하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잖아요.
아, 예.
정말 마무리할 것 같네요.
기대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이버 이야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네이버가 검색어를 임의로 삭제하는, 그래서 우리가 네이버에 대한 이야기는 정말 많이 했어요. 그래서 민간기구죠. 한국인터넷자율정책기구 KISO, 이 검증위원회가 말하자면 정부 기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실상 자율적으로 검증하고 하는 그런 건데, 보니까 임의적으로 해서 대표적으로는 김동선, 연관검색어 정유라 삭제 이런 식으로. 근데 그 삭제한 기준들이 되게 뭐랄까 임의적이라고 그럴까요?
자기 마음대로.
그 자의적으로 한 거죠. 예.
예를 들면 박근혜 7시간은 루머거나 음모론이었으니까 안 되고 뭐 이런 식 있잖아요.
그 명예훼손이 될 위험성도 있으니까 안 되고 이런 식으로 잘라놨어요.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방식으로 뭔가가 있어. 그러니까
있어요. 그런데 왜 옛날에 엄혹했던 시절에 새가 날아든다를 치면 연관검색어가 새가 날아든다 있었어요.
전혀 없었어.
새가 날아든다 푸나, 새가 날아든다 어디지?
아니, 그 말이 아니고 그 말이 아니고 다음은 첫 화면에서 새가 날아든다를 치면 연관 검색어가 떠요.
<laughs> 아, 다음이었구나.
근데 네이버는 첫 화면에서 새가 날아든다를 치면 연관 검색어가 전혀 안 뜬 상태로 바로 검색하게 돼요.
아, 맞아요.
suggest 기능이 새가 날아든다 팟캐스트는 전혀 없었어요. 신기하지 않아요?
네이버가 사실은 더 활발하게 이용자가 많으니까 활발하게 검색했을 텐데
사실 이렇게 네이버가 한국 사회에 끼치는 해악이라는 게 사실 저는 생각보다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고 주장하거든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지금 여러 기자들을 보고 기레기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우라카이라고 하는 말 있죠. 그런 형태의, 그러니까 정말 저질 형태의 언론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제공한 게 네이버거든요. 네이버가 사실 우리나라에서나 검색 엔진이라고 호칭되지 사실 세계적인 관점에서 보면 네이버는 검색 엔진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유명한 큰 사이트일 뿐이에요.
커뮤니티 사이트.
예. 그래서 네이버에서 검색을 한다는 행위는 검색이 아니라 네이버가 편집한 자료를 그냥 뱉어주는 거예요. 실제로 검색이 아니거든요, 그거는. 그동안 네이버가 언론들이 네이버 화면에서 노출되는 그 알고리즘이나 방식 자체를 여러 가지 시도를 하면서 가장 자극적이고 눈에 띄는 제목 먼저 클릭이 되도록 그렇게 유도해 왔어요. 그러니까 언론들이 진짜 좋은 내용으로 기사를 쓰는 것보다 제목으로 낚시질을 할 때 훨씬 더 돈을 많이 버는 구조를 네이버가 제공을 해줬단 말이죠. 그러니까 언론들이 그런 식으로 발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라카이 하고 제목으로 낚시질하고. 그러니까 이게 요번에 이게 검색어로 장난질을 쳤다는 이것도 자기 스스로가 검색 엔진이 아니라는 거를 증명하는 거예요. 실제로 검색 엔진이라는 건 사용자가 그 검색 내용을 보고 믿고 말고는 사용자가 선택하는 거거든요. 검색 결과를 제공하는 업체가 검색 결과를 판단해서 제공할지 말지를 판단하는 게 아니에요.
뭔가 통계 자료에 조작하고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러니까 자기들이 지금 스스로가 나는 검색 엔진이 아니야라는 거를 이렇게 체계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사회는 네이버가 너무나 크게 독점을 하고 있다 보니까 네이버는 일단 검색 엔진 맞다라는 전제하에서 이 보고서를 보고 있으니까 그 오류를 발견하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네이버는 본질적으로 검색 엔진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왜?
검색 결과는 사용자들이 판단하고 이 검색 결과가 좋다 안 좋다라고 판단한 사람들의 숫자에 따라서 순위가 매겨지는 거지, 검색 엔진을 운영하는 회사가 이거는 좋은 결과고 저거는 나쁜 결과고 이게 판단해서 선별적으로 보여주는 게 아니거든요. 네이버도 욕하고 싶은데 패스하겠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미풍양속이 위반하는 뭐 이런 부분은 저는 규제가 필요하다고는 봐요.
예.
뭐 19금이라든지 뭐 등등. 근데 임의적으로 박근혜의 7시간은 안 되고 성형수술은 되고 뭐 이런 식으로 기준이 없다가 보니까 이게 어떤 의도가 들어가면 사람이 하는 일이라서요.
예, 예.
네이버에 대한 의심은 우리가 수년 동안 있어왔잖아요. 정권의 입맛에 맞게 뭔가를 조작한다.
요즘도 그 옵션 열기 이후로 네이버가 댓글 관리를 포기했다, 뭐 이런 소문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댓글 부대가 정말 미친 듯이 날뛰고 있다, <laughs> 막 이런 이야기들도 있는데, 예.
봇을 돌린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 지금 댓글 부대가 지금 피곤해가지고 아무리 해도 지지율이 안 내려간다, 이제 그만하자, <laughs> 뭐 이런 이야기도 돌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그 인터넷에서 검색 엔진이 연관 검색어를 보여주는 것은요, 그 해당 그 검색 엔진 회사가 손대야 될 부분이 아니에요, 사실은.
예.
그 부분은 어떻게 봐야 되냐면 네이버 측의 변명대로 얘기하면 네이버는 지금까지 계속 쭉 주장해온 게 우리는 뉴스 매체가 아닙니다. 그래서 다른 뉴스 매체가 어떤 뉴스를 싣든지 우리의 책임이 아닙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본인들은 뉴스 매체가 아니라고 하면서 검색 엔진에 손을 대요. 그래서 연관 검색어를 차단을 하거나 줄여놓거나 막 이렇게 행동을 한답니다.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우리는 네이버라는 데 들어가서 다음이라는 데 들어가서 구글이라는 데 들어가서 일단 검색창에 검색을 하는 것을 기본으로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네이버는 그걸 기본으로 생각을 안 하고 자기네 페이지에 들어와서 떠 있는 걸 클릭하는 걸 기본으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마인드 자체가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들 스스로 하는 말 자체가 이 연관 검색어를 조정을 해버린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본인 스스로 이게 검색 엔진이 아니라 페이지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자기들 주장의 모순, 논리 모순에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글이나 이런 것을 보면 해외 업체들을 보면 연관 검색어 손을 안 대요. 아무리 19금이건 아무리 모욕적인 말이건 욕설이건 애지간하면 손을 안 댑니다. 그런 부분은 뭐냐 하면 이것을 사용하는 소비자들의 성향이 트렌드가 오늘 유명종이를 치면 유명종이에 연관된 검색어가 트렌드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것은 많은 소비자들이 공통적으로 그 검색하고자 하는 욕망이 겹쳐진 결과이기 때문에 그건 보호해야 된다라는 그런 기본 개념을 갖고 있는 거고요. 이게 뭐 김동선, 정유라 이게 명예훼손 소지가 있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걸 왜 자기들이 판단해?
그걸 자기들이 판단할 게 아니죠. 법의 판단을 받아서 법원이 삭제해 그렇게 명령이 내려오면 해야죠.
그러니까 지금 네이버가 갖는 영향력이요. 어떤 언론사보다 큰 상태거든요.
예.
예전에는 그냥 인터넷 뭐 이런 느낌으로 주류 매체들이 사실상 좀 무시할 듯 인터넷에 의하면 뭐 이런 식의 글이 있었는데 지금은 네이버가 우리나라의 어떤 방송사나 신문사보다 영향력이 크다고 봐야겠죠.
예.
그러니까 이게 언론으로서의 기능을 유지하는 거예요. 기사 배치하는 것도 지금은 이제 왜 컴퓨터로 보면 그게 없지만 지금도 네이버 앱으로 보면 스마트폰으로 보면 기사들 배치하잖아요. 근데 네이버가 배치하는 거에 따라서 그 기사의 뉴스 value가 달라지는 거지.
음.
아예 노출 안 시키는 상태. 사람은 있잖아요. 뉴스가 수도 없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떤 뉴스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몰라서 저는 기사 배치하는 게 100% 해악만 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담당자가 정말 개념 있는 사람이어서 이 뉴스 중요해 하고 앞 전면에 배치하고 이런 거는 나쁘다고 생각되지는 않는데 그렇게 못할 바에는 아예 실시간으로 올라온 뉴스만 따로 볼 수, 그 페이지만 놔둬도 난 상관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기업으로서 네이버가 점점 비겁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자기들이 검색 엔진인 척만 하고 있거든요. 네이버가 대한민국에서 탄생했던 굉장히 훌륭한 검색 엔진 두 개를 인수해서 버려버렸어요. 첫 번째가 엠파스고 두 번째가 첫눈이라는 회사였는데 굉장히 촉망받는 검색 엔진 업체였는데 사실 검색 엔진이라는 비즈니스 자체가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드는 사업이에요. 우리가 구글의 인터페이스가 너무나 단순하다 보니까 그냥 그 페이지 하나 드는 뭐 운영하는 게 뭐 돈이 얼마나 들겠냐 싶겠지만 검색 엔진이라는 사업 자체가 비용을 어마무시하게 잡아먹거든요. 그래서 그 검색 엔진이라는 형식만 가지고 실제로 검색 엔진을 운영하지 않는 게 네이버인 거죠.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검색 엔진에 척만 하고 있지 실제로 검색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고 있어요. 근데 돈은 돈대로 다 긁어가고 있죠.
왜 그 검색해가지고 광고 일반 사이트에 들어가면 그 돈 받는 거 있죠.
예, 예.
그게 어마어마하더만요.
예.
그러니까 그 벌어들인 돈이 뭐랄까 기하급수적이라 그럴까?
그게 예를 들어서 네이버 메인 화면에 검색창 바로 밑에 있는 배너 있죠. 그게 시간당 3천만 원이에요.
와,
상상이 되세요?
돈을 그냥 긁어 모으는구나.
그리고 뭐 성형외과, 미용 관련된 키워드 있죠. 클릭당 3, 4만 원씩 합니다. 클릭할 때마다.
그런 광고를 하시는 분들은 뭘까? 난 궁금해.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시장 점유율을 놓칠 수가 없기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로 하는 거예요. 경쟁이 심하지만.
아, 그 경쟁에 한번 껴들어 본 적이 있었어요.
예, 그거 진짜 저 개미지옥.
저희 제 사람 진짜 피말라요. 네.
개미지옥이에요. 예.
그리고 그게 경쟁 업체들이 다 막 와가지고 막 클릭하거든요. 부정 클릭을 해요.
예, 예,
그런 것들도 다 막아내야 되고 굉장히 노가다예요.
예. 음.
야, 인터넷 사업 한번 잘해가지고 사실상 제왕적 위치에 있는. 그래서 저는 네이버 검색을 거의 안 해요.
네, 저도 네이버는 안 씁니다.
저는 거의 다음만 쓰고 구글 정도만 쓰는데 구글은 좀 뭐랄까 배치하고 이러는 게 약간 난잡하다 그럴까?
예.
그런 부분이 좀 있고 그러니까 일목요연하지가 않고 다음도 괜찮아요. 근데 의도적으로 녹색창을 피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정말 안 쓰게 되고 정말 결과가 안 나올 때 어쩌다 한번 네이버로 한번 쳐보는데 뭐 그렇게 큰 차이가 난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음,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뉴스 검색을 할 때 어떤 중요한 이슈 뉴스가 뜨면 물론 이제 저는 네이버를 사용 안 하고 이제 국내 사이트는 다음을 보는데 다음에서 뉴스가 뜨면 저는 그거를 바로 제목을 긁어다가 구글로 들어가요.
<laughs> 그러면 그 제목의 키워드를 긁어서 구글로 들어가면 구글에서는 정말 친절하게 카테고리별로 묶어가지고 그 키워드 들어간 뉴스가 쫙 떠버려요. 그러면 거기에서 보면 트렌드를 보면 조선일보는 이렇고 동아일보는 이렇고 한겨레는 이렇고 오마이는 이렇고 쭉 나오거든요. 그런 거를 봤을 때 정말 뉴스를 우리가 상세히 그 뉴스의 숨은 뜻을 보려면 구글에서 검색을 해야 돼요. 그렇지 않고 네이버나 다음에서 검색한 것만 보면 인식의 저평이 넓어지는 것이 이렇게 한계가 있다는 거죠. 뉴스를 100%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자, 어쨌든 뭔가 네이버가 국민적 신뢰를 얻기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리겠네요, 보니까.